특새의 넷째 날을 맞이해서 첫 번째 날 기도의 방향이 뭐냐? 소원 성취 아니다. 기도의 방향은 하나님의 응답이다. 그리고 기도대로의 빗장을 풀어야 된다. 내가 누군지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고백하지 않으면 그 기도의 응답의 빗장이 열리지 않는다. 그리고 어제 그 기도의 빗장이 열렸으면 이제 파란 등을 켜고 달려야 되는데 그것은 기도대로를 사명대로로 바꾸는 것이다. 어떻게 사명대로를 바꾸는가? 숨구멍을 내주시면, 하나님의 숨구멍, 생명구멍이 내주시면 나의 삶의 사명에 대한 고민이 생긴다. 어떻게 하면 좀 더 잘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일을 더 멋지게 해낼 수 있을까? 주님, 나를 좀 도와달라고. 그렇게 할 때 내 삶의 모든 부수적인 문제들이 해결되어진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방향 잡았어요. 빗장 풀었어요. 파란 등이 켜졌어요. 이제는 멋지게 레이싱을 해야 되는데 목표가 있어야 되죠. 어디로 가야 되는가? 기도의 목적지, 기도대로의 종착역 어딜까요? 응답도 아닙니다. 소명도 아닙니다. 사명도 아닙니다. 기도의 목적지는 브니엘이에요. 브니엘이 뭐냐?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얼굴 보는 게 내 기도의 목적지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걸 이해하려면 창세기를 이해해야 되고, 그리고 인간의 모든 문제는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만 제대로 이해하면 거기에 해답이 다 있어요. 창세기에 보십시오. 하나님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생명나무 옆에 뭘 두셨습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두시고 한 가지만 금하셨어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손대지 말라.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그 명령을 어기면 너는 죽는다. 그런데 창세기 삼 장에 사단이 와서 인간을 유혹합니다. 뭐라고 유혹합니까? 나무에 손을 대지 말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과 같이 돼서. 근데 하나님과 같이 되는 건데 뭐가 되느냐? 네 눈이 밝아질 거다. 너희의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사단의 유혹과 거기에 반응하는 인간의 모습이 등장할 때의 핵심은 뭐냐면, 눈이 밝아지면 하나님처럼 될 거야, 그렇게 사단이 유혹한 거예요. 그런데 삼 장 칠 절에 보니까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손을 대고 난 다음에 아담과 하와가 눈이 밝아졌어요. 눈이 밝아지고 난 다음에 사단은 뭐냐면 하나님처럼 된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실제적으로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손대지 말라는 그 사실을 어기고 불순종하고 만졌더니 눈은 밝아졌어요.
눈은 밝아졌는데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을 보는 눈은 가리워지고 자기들의 벌거벗은 몸을 서로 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신의 한계, 자신의 약점, 자신의 범죄함, 자신의 더러움, 이걸 이제 서로가 보게 되어지는 상태가 되어버린 거죠. 지금까지는 벗고 있었으나 그런 것들을 보지 않고 누구만 보게 됐는데, 하나님만 바라봤는데 눈이 밝아지고 나니까 하나님처럼 된 것이 아니라 나의 한계와 상대의 약점을 서로 보며 서로 공격하게 되는 불쌍한 인생과 상태가 되어버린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결별이 일어나게 되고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못하는 상태가 되지요. 그러니까 창세기 삼 장 팔 절에 뭐라고 이렇게 기록합니까? 이렇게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그날 바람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뭘 피하여? 낯을 피하여, 얼굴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과 얼굴을 대하고 대화를 했던 아담과 하와가 사단의 이야기를 듣고 눈이 밝아지면 하나님처럼 될 줄 알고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손을 댔는데, 눈은 밝아졌는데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뭐만 보여요? 서로의 약점, 서로의 죄성, 자신의 한계, 이런 것만 서로 보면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상태. 이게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에요. 눈은 밝아져 있는 것 같고 아는 척 같지만 하나님을 보지 못해. 그러니까 누구만 봐? 상대의 약점만 공격해. 한 번 물리면 하이에나처럼 막 들려 달라붙어가지고 물어뜯어요. 이게 우리 인간의 모습이고 저와 여러분의 모습입니다. 솔직히 남 잘 됐다는 얘기보다 남 못 됐다는 얘기 들으면 기쁘죠? 뭐 아닌 척 하십니까? 다 그런 거 내가 알고 있는데. 예? 왜 그렇습니까? 눈은 밝아졌어요. 하지만 서로의 약점이 있을 때, 제가 토론세 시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남이 잘못되는 것으로 내가 위로받는 거예요. 이게 인간의 본성이라고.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원래 인간은 어떻게 창조됐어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도록 창조가 되어 있어요. 근데 사단의 유혹 때문에 죄악에 빠져서 눈은 밝아졌으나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얼굴을 피하게 되는 존재가 되니까 내면에는 뭐가 남아있을까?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싶은 갈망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행사 가운데 인간의 역사는 뭐의 역사라는 이야기가 있냐면 종교의 역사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사람은 늘 종교의, 종교의 흐름을 따라가요. 그래서 주변에 보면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싶으나 보지 못하는 이 절규와 아픔과 고통을 뭐로 표현하는 줄 아십니까? 이 땅에 있는 수많은 신상들이요, 우상들이요. 자기가 만들어 놓고 그게 하나님이래. 하나님의 얼굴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하나님이라고, 신이라고, 이 세상을 통치하는 것이라고.
제가 인도네시아에 이 선교를 가서 갔을 때에 제가 봤던 것 중에 되게 놀란 건 뭐냐면, 인도네시아에 이 그 어, 이슬람도 있지만 힌두교도 같이 있거든요. 힌두교의 이 신상 중에 하나가 가루다. 그래서 인도네시아 항공이 가루다 인도네시아 항공이에요. 그 가루다가 신상이에요. 최고의 신. 힌두교에. 이 독수리 위에 타고 있는 막 눈이 이상하게 달린 애도 있어요. 그거를, 그거를 자기들의 어떤 그 최고의 신으로 모시고 그걸 하나님이라 생각하고 그걸 봐야 돼. 그래서 재밌는 건 뭐냐면 힌두교는 정말 아침부터 밤까지 온 동네에 향을 다 피워내. 집 앞에도 향이 있고 뭐가 있고. 냄새 때문에 정말 돌아가시겠어요. 너무너무 지저분하고 또 소를, 소나 이런 짐승들을 너무나 숭배하기 때문에 온갖 그 배설물들이 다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또 신이래. 왜 그래? 하나님의 얼굴을 본 적이 없으니까 하나님의 얼굴은 보고 싶은데 볼 수 있는 것들을 만들어 놓는 그런 갈망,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인간의 내면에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예수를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만 있느냐? 아니에요. 하나님을 너무나 잘 알고 그와 소통했던 누구에게도, 모세에게도 있었습니다. 모세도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싶은 소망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 이하를 보십시오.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주의 얼굴을 좀 보고 싶습니다. 주의 영광을 내가 좀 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의 얼굴을 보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너에게. 그래서 뭐만 보여주세요? 하나님의 등만 보여줬다. 그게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팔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모세에게 얼굴을 보여주지 않으시고 등만 보여주셨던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는 허락하시느냐? 대제사장 아론을 통해서는 그의 얼굴을 허락하시는데, 민수기 육 장 이십사 절과 이십육 절에 이 말씀이죠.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아멘. 이십오 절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사 뭘 주세요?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고, 이십육 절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두사 평강 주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모세가 아론보다 더 뛰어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는 차원에서 보면 아론이 더 복받은 거예요. 모세보다 아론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하나님의 얼굴로 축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 왜요? 대제사장이었기 때문에. 근데 대제사장이었던 아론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줬다는 이 사건은 너무나 중요한 의미를 우리에게 갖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진정한 대제사장은 누구십니까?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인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요한복음 십사 장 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봤어요? 아버지를 봤다. 하나님 아버지의 얼굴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뭘 봐요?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그래서 모세가 아닌 아론을 통해 이미 구약에서 하나님의 얼굴은 대제사장을 통해, 진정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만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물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야곱이 이십 년 동안 도망치다가 기도대로의 끝에 그래서 뭘 봤어요? 오늘 창세기 삼십이 장의 마지막 부분은 그 기도대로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모든 산적한 문제의 최종 해결점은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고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는 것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차원에서 인생은, 신앙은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여정이고 그 여정 속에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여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다른 거 아닙니다. 복받고 잘 먹고 잘 살고 부자 되고 내 인생이 형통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신앙의 길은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가는 여정이에요. 그럼 하나님의 얼굴을 어떻게 찾을 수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정표를 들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나침반을 들고 그것을 걸어가야 되는데 이상하게 이 길에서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분명히 우리의 인생의 대로, 기도의 대로, 믿음의 대로의 끝은, 목적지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고, 이걸 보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들고 걸어가야 되는데 십자가를 들고 계속 방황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보다 세상의 것을 구하는 것이 훨씬 더 많지요. 내 문제를 해결받기 위해서 더 고민하고 골똘하게 있는 것 더 많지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은혜보다 내 이름이 드러나는 것을 더 소망하는 것들이 더 많지요. 왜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질까? 여러 이유가 있지만 저와 여러분의 현실의 짐이 무겁기 때문에 그래요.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는 이 현실이 녹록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시편 사십이 편을 기록한 고라 자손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사십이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뭐예요? 하나님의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갈망을 세 번 이야기하며 고라 자손의 갈망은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내 인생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내 자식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내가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얼굴을 어떻게 내가 보겠습니까?
주님, 내가 이게 내 인생의 숙제입니다. 그렇게 많이 하나님 앞에 눈물로 탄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왜 현실적으로 어려우냐? 삼 절 말씀을 보란 말이에요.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종일 내게 말하는 게 뭐예요? 네 하나님 어디 있어? 그 얘기는 뭡니까? 네 꼴을 봐, 네 꼴을. 네 현실을 봐, 네 문제를 봐. 지금 네가 그러고도 뭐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 뜬구름 찾지 마. 네 문제라도 좀 잘 해결해봐. 그렇게 자꾸 이야기하는 그 소리, 그건 뭡니까? 고라 자손도 자신의 삶의 현실의 문제 앞에 부딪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갈망하고 싶고 하나님을 뜨겁게 찾고 싶지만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허덕이고 있는 모습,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닙니까? 이렇게 특새에 나와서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열심히 이루어갈 것을 내가 믿습니다. 하지만 저 문을 열고 삶의 현장으로 나가면 오늘도 이렇습니다, 주님. 내일도 이러면 어떠합니까? 내가 특새를 사 일 동안 나왔는데 삶에 변화되는 건 하나 없습니다. 저 나쁜 땡은 더 나쁜 짓을 내게 합니다. 이런 마음의 소원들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막 무너질 때 뭐예요? 내 눈물이 음식물이 됐다. 이 고백이 고라 자손의 고백입니까? 아니면 저와 여러분의 고백입니까? 그러니까 이 문제 속에 함몰되어 있다 보니까 우리는 이론적으로 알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들고 이 기도대로 인성대로 믿음대로의 목적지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고 그의 영광을 찾는 것인데 여전히 그 문제에 짓눌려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있는 거죠. 누가 그랬다고요? 고라 자손도 그랬지만 야곱도 그랬다는 거예요. 성공했어요. 누구보다 남부럽지 않게끔 자기가 갖고 있는 그 기질을 가지고 술수를 가지고. 그러나 내면에는 뭐가 있어요? 불안하죠. 두려움이 있죠. 늘 쫓기는 인생이에요. 왜요? 근본적으로 야곱의 인생에 문제가 있었죠. 그게 뭡니까? 에서와의 관계예요. 이 문제를 풀지 않으니까, 이 현실의 문제에 짓눌려 있으니까 뭔가 잘 되는 것 같아 보여도 늘 불안해. 뭔가, 뭔가 열리는 것 같아도 뭔가 자꾸 두려워. 이런 문제들이 계속 있는 그 야곱을 주님께서는 창세기 삼십이 장 얍복강가, 우리말로 얘기하면 야곱의 기도대로 위에 그를 올리셔서 마지막에 뭘 보게 하셨어요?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무별 여러분, 여기에 정말 중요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 오늘 특새 사, 사 일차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은혜로 받으시고 이 말씀을 그대로 따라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보세요. 야곱이 절망의 대로인 듯한 그곳이었잖아요. 얍복강가는 사실 야곱에게는 더 이상 뭐 할 수 없어. 이젠 에서가 칼을 들고 자신을 죽이겠다고 이제 앞에서부터 다 그렇게 방호벽을 세워놨지만 그거 다 죽이고 나오면 자기는 더 이상 이길 수 없다는 걸 너무 잘 알았어요. 그 절망에 인듯한 그 상황 속에 주님 앞에 기도의 모습으로 딱 앉아 있으니까, 절망의 대로를 기도의 대로로 바꾸기만 하니까 뭘 맛보게 됐느냐? 브니엘을 맛보게 됐다. 사랑하는 무별 여러분, 브니엘을 맛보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난 다음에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아십니까? 그렇게 두려워했던 자신의 문제, 에서의 문제가 풀어져요. 그럼 어떻게 풀어지느냐면 보세요. 에서를 만나는데 창세기 삼십삼 장 십 절에 가면 야곱이 브니엘의 하나님을 만나고 에서의 얼굴을 딱 볼 때 뭐라고 얘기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형님의 얼굴을 배운즉 하나님의 얼굴을 배운 것 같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에서를 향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게 뭘 얘기하고 있을까? 사랑하는 무별 여러분, 절망의 대로에서 기도의 대로를 걸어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에서가 지금 하나님의 얼굴로 바뀐 게 아니라 야곱이 하나님의 얼굴로 바뀐 거예요. 기도의 자리에서 그가 변화된 거죠. 하나님의 얼굴을 봤기 때문에 그가 변화가 되니까 변화된 야곱이 누구를 봤어요? 에서를 보니까 그가 하나님의 얼굴이 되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고통대로를 걸을 수도 있고 절망대로를 걸을 수도 있고 눈물대로를 걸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통대로와 절망과 눈물의 대로를 기도의 대로로 바꾸어 내가 선언하고 걸으면 거기에 뭐가 있어요? 브니엘의 하나님을 반드시 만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절망하고 눈물하고 고통하고 있는 그것을 기도의 제목으로 바꾸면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의 얼굴을 예수 이름으로 고백하는 자에게 비추어 주신다. 그럼 비추어 주시면 무슨 일이 벌어지느냐? 문제를 풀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야곱을 바꾸어 주시듯 저와 여러분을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모든 문제의 해답은 내가 변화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봄으로 내가 변화되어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것. 그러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손대지 말라고 했던 그 말을 어겨 눈은 밝아졌으나 하나님은 보지 못하고 나의 약점과 상대의 약점만이 보였던 그 인생이 기도대로 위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순간 세상을 향하여 눈은 어두워질 수 있으나 하나님을 보는 눈이 밝아짐으로 말미암아 뭐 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 주님을 닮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주님의 생각을 따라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머리가 아니라 나의 영혼의 전 인격이 하나님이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을 알아버리니까 나의 절망이 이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이거 절망 아니다.
오히려 이렇게 구불구불 걸어가는 이 길이 지름길이다. 굽어진 것이 잘 된 거다. 이런 하나님의 해석이 있으니까 그의 얼굴을 내게 비추어 돌리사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 내게 뭐 하는 거예요? 적용이 되는 거예요. 지금 사실 삼십이 장의 마지막에 에서의 문제가 정리되지 않았어요. 그러나 이미 야곱은 브니엘의 얼굴을 이신 하나님의 얼굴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그 문제를 해결한 거죠. 사랑하는 무별 여러분, 그래서 우리 기도의 끝은 내가 시원해지고 내가 평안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바라는 것을 시위하고 머리 싸매는 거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의 끝은, 기도의 목적지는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이에요. 그러면 여기 계신 많은 분들 가운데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목사님, 그런데 하나님은 영이시라면서요. 영이신 하나님을 얼굴을 어떻게 봅니까? 얼굴이라고 하는 건 육신을 좀 가지고 있어야 그걸 보는 건데 영이신 하나님의 얼굴을 어찌 봅니까? 네, 어떻게 볼까요? 욥이 그렇게 질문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답하는데 욥기 삼십삼 장 이십육 절 이렇게 말하죠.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뭘 봐요? 얼굴을 보게 하시고 얼굴을 본 그 사람에게 그의 뭘 회복시키신다? 공의를 회복시키신다. 그렇게 말합니다. 보세요. 기도하면 은혜가 베풀어져서 문제가 풀어지는 게 아니라 기도하면 은혜를 베푸사 뭘 봐요? 하나님의 얼굴을 보고 얼굴을 본 자만이 뭘 회복시키세요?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계획을 뭐 하신다? 회복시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이시니까 얼굴을 볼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말은 맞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이냐? 아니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을 영으로 만나는 것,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고 뜻한 바대로 일이 잘 되는 게 아니라 그 자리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이 기도의 자리이고, 그 기도회를 경험한 사람만이 뭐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회복해 주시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능력이 제한되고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능력이 무제한적으로 열려지는 역사가 시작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체험했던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로다. 삼층천을 경험하며 사, 바울이 정말 거기서 있었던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수많은 말을 내가 사람이 어떻게 표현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말을 가지고 잘못된 이단들이나 사이비나 그리고 잘못된 교리를 설파하고, 설파하고 있는 수많은 강단 위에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의 은혜의 체험, 뭐 기도하면 영적인 체험을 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 영적인 체험이 뭐냐? 봐라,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한 말이다. 막 이상한 말하고 막 이빨이 금으로 바뀌고 막 이상하게 뒤로 누워져 가지고 막 웃고 있는데 그게 막 거룩한 웃음이라 그러고, 이런 이상한 행동들을 교회에서 하고, 그것만 또 사진에 딱 찍어갖고 영상에 딱 찍어가지고 유튜브에 딱 올리면 저 광신도들, 저 미친 사람들, 그렇게 또 잘못된 유머가 정보를 넣어주고 이간자 시바가 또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려요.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 듣고 기도하는 것으로 충분하다. 기도원 가지 마라. 수도원 올라가지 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정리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제대로 해석되어지는 이 교회 안에서 함께 기도해라. 그래도 충분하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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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엄마가 해주는 집밥만 먹어서 되겠습니까? 외식도 해야죠. 좋은 외식을 해야 건강하지. 내가 잘 자고 잘 먹고 운동도 안 하는데 열심히 영양제 열심히 먹는다고 건강합니까? 기본을 해야지, 기본. 기본을 잘 지켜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고 있는 어떤 영적인 체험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뭐 신비로운 은사가 나타나는 게 아닙니다. 이상하고 혼란스러운 영적인 체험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되어지니까 그 얼굴을 설명할 수가 없어요. 말로는 설명하지 못하지만 뭘로는 설명할 수 있어요? 변화된 나로서는 설명할 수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기도를 통하여 브니엘의 하나님의 얼굴을 맛봤다면 나의 변화로 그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케 하심을 반드시 나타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해를 합니다. 기도대로 위에서의 이 브니엘을 자꾸 내가 뭔가 경험하는 신비한 것으로, 아니요. 세상에서 제일 신비한 건 내가 변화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닮아내는 그 모습이 가장 신기한 거죠. 그러면 야곱은 어떻게 그렇게 변화되었을까? 보세요. 브니엘을 경험하고 난 다음에 야곱은 자기 자신과 존재에 대한 회복을 경험하는, 이십 년 동안 도망다니고 막 이렇게 용서도 안 되고 막 두렵고 이게, 이게 그런 야곱의 모습이었는데 이제 브니엘의 얼굴을 만나고 난 다음에 전혀 다른 인간의 모습. 보세요. 삼십일 절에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대. 지금까지는 어두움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브니엘을 만나고 그의 인생에 빛이 들어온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보세요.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뭐 했다? 절었다. 자신의 문제에 심각한 장애를 입었어. 이거는 기뻐할 일이 아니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빛난 인생, 회복된 인생이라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가 그렇게 변하니까 삼십삼 장에 가서 에서와의 뭐가 이루어집니까? 화해와 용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뭘 하지 않았어요. 자기가 변화되어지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만나고 내면이, 인격이, 말이, 표정이, 태도가, 행동이 변화되어져 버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의 삶의 근원적인 문제였던 에서와의 관계가 풀어졌다. 사랑하는 무별 여러분, 그래서 말씀을 마치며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권면을 드리고 싶어요. 기도대로의 목적지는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도대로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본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의 얼굴을 봤음을 증명할 수 있느냐? 내가 새 사람 되었다는 것을 통해 증명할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내가 많이 헌신했고 그리고 열심히 기도했다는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했냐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변했느냐가 중요합니다. 저는 오늘 특새를 통하여 기도대로 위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절망과 눈물과 한숨이 있어도 그것을 예수의 이정표로 다시 새롭게 해석하여 이건 절망이 아니다. 이건 슬픔이 아니다. 이건 아픔이 아니다. 이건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분명한 축복이고 회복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얼굴, 브니엘을 본 사람만이 그게 가능합니다. 기도해도 하나님의 얼굴을 보지 않고 그저 소원 성취로 열심히 기도하는 사람, 문제가 또 해결이 안 되면 그거 갖고 하나님 원망할 거예요. 남 탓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얼굴을 보면 내가 변화되었으니까, 이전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시켜 주시니까 이젠 두말하지도 않고 하나님, 내 새 사람 되었음이 다른 것으로 증명되지 않고 변화된 내 모습, 변화된 내 생각, 나만 변화되면 내 옆 사람도 바뀝니다. 나만 변화되면 이 문제도 해결됩니다. 그렇게 고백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런 차원에서 오늘 특새의 기도는 어디에 목적을 두시고 목적지를 두시고 기도하시겠습니까? 저는 다른 거 없어요. 브니엘의 얼굴을, 브니엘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얼굴을 다 만나시고 돌아가셔서 야곱과 같이 은혜와 회복과 하나님의 능력을 마음껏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